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꽃사장 홍은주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화분에 있는 수국을 가지고 초간단 꽃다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뜨거운 물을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지요. 붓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국을 이렇게 채취를 합니다. 이렇게 채취를 해서요. 요거 잎을 다 땁니다. 이렇게 따서 자르신 다음에는 여기에다 이렇게 놓습니다. 자, 보시면 기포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기포가 지금 나오죠. 이렇게 열탕 처리를 해주면 꽃이 수국이 오래 갑니다. 그래서 김은 쏘지 않도록 이렇게 바깥쪽으로 향하게 해주시고요. 세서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찬물에 담가 놓으시면 됩니다. 수국과 스토크와 그리고 델피늄을 이렇게 예쁘게 잡습니다. 꽃다발로 잡아요. 잡으신 다음에는 꽃이 다 보일 수 있도록 한 곳으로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이것을 이렇게 물을 넣은 물대롱에게 넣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꽃다발을 만들 수 있는 기본 작업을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러면 초간단으로 하는데 이거를 삼각형으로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삼각형으로 놓고요. 이것을 이렇게 놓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깥쪽으로 접으셔요. 이렇게 여기도 바깥쪽으로 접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접으셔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잡아서 해주시면 이게 양쪽에 이렇게 날개를 다른 것처럼 이렇게 되죠. 포장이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는 3분의 1을 접습니다. 직사각으로 놓고 접으신 다음에 살짝 위로 올려주시고요. 이것을 이렇게 앞쪽으로 놓고요. 이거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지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묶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스티커를 하나 딱 붙여주시면 이제 되겠는데요. 어디다 붙일까요? 여기다 붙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허니 쿠션지를 여기다 앞에다 대줘도 됩니다. 그런데 이건 너무 길지요. 그래서 이 허니 쿠션지를 제가 반으로 좀 자르겠습니다. 반으로 자르고요. 그러면 얘가 이제 펴지겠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펴진 것을 반으로 한 번 더 잡으시면, 왜냐면 수국이 크지 않고 작기 때문에 하나로 다 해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두 개로 해서 이중으로, 하나는 조금 높게 하고요. 하나는 좀 낮게 이렇게 해서 이중으로 하시면 훨씬 더 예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 대주셔서 이렇게 해서 묶어주시면 됩니다. 바로 리본으로 이렇게.
하나, 둘 해서 이렇게 해서 뒤에 것끼리 잡아 다니시면 이렇게 됩니다. 됐죠? 예쁘죠? 제가 또 미리 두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짜잔! 이렇게요. 하나는 블루, 하나는 이렇게 연보라. 예쁘죠? 어떤 게 제일 예쁜가요? 자, 오늘도 이렇게 자그맣게 선물을 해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